오빠, 나 진짜 너무 속상해.
응. 우리 자기 갑자기 무슨 일이야? 누가 속상하게 했어?
내 친구 성희 알지? 저번에 오빠한테 잠깐 인사시켰었잖아. 걔가 이번에 새 차 뽑았다고 자랑하잖아.
아, 그래? 좋겠네.
뭐지? 이 시큰둥한 반응은? 내 친구가 차 뽑았다고 하는데 오빠는 아무것도 느껴지는 게 없어?
너 친구가 차를 뽑았는데 내가 느끼긴 뭘 느껴?
아니, 성희가 차를 뽑았으면 우리 세연이도 차가 갖고 싶겠구나. 뭐 이런 생각 들지 않냐고. 왜 반응이 이래?
성희는 차가 필요하니까 샀겠지. 너는 지금 백수인데 차가 필요하진 않잖아?
뭐? 백수? 나 취준생이야. 놀고 먹는 게 아니라 알바도 하고 있거든?
그래, 알지. 근데 어차피 알바도 집 근처 편의점에서 하는 거고. 너가 딱히 차가 필요한 건 아니잖아?
그래도 내 친구 이쁜 딱정벌레 차 샀던데.
나중에 지금은 취업 준비하다가 나중에 좋은 회사 들어가면 상황 봐서 너도 한 대 뽑아.
오빠 나한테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자기야, 내가 미안한데. 지금 회사에서 급한 일이 있거든? 내가 이따 퇴근하고 다시 전화할게.
뭐? 갑자기 무슨 일인데?
요즘 회사가 많이 어렵나 봐. 희망퇴직 신청하라고 또 공고가 올라왔더라고.
오빠네 회사 진짜 왜 그래? 나는 오빠가 대기업 다녀서 좋았는데. 이러다가 진짜 우리 결혼하기도 전에 망하는 거 아니야?
이번에 조건이 나쁘지 않아서 생각 좀 해봐야겠다.
조건? 무슨 조건?
원래 주기로 했던 희망퇴직금보다 훨씬 많이 주네?
오빠, 내가 절대 퇴직 생각은 하지도 말라고 했지? 왜 자꾸 그런 걸 보면서 흔들리는 거야? 우리 부모님한테 인사드리기 위해서는 대기업 명함이 필요하다고.
글쎄, 내 능력이면 다른 회사로 옮기는 것도 그리 어렵진 않을 것 같고. 이번에 퇴직하면 이것저것 다 합쳐서 일억 넘게 받을 수 있는데, 그 돈이면 당분간 내가 하고 싶은 공부하면서 이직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억이라고? 대박. 회사 그만두는데 돈을 그렇게 많이 줘?
나보다 연차 오래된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이 받지. 그러니까 다들 이참에 그만둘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거야.
그렇겠네. 그 정도로 돈을 많이 준다면 그냥 회사 그만두고 빨리 다른 곳으로 이직하면 개이득이겠다.
그렇지, 바로 이직할 수 있으면 나쁘지 않지.
진짜 고민되는 문제네? 그래서 오빠는 어떻게 할 생각이야?
아직 고민 중이야. 이렇게라도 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가고 나면 회사 상황도 지금보다는 좀 나아질 테고. 별일이 없다면 그냥 버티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혹시라도 이 기회가 마지막 탈출 기회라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되고 그렇지.
그러게, 미래를 모르니까 더 고민이네.
사실 내년에 우리 자기랑 결혼도 해야 하는데 이직 걱정하고 있을 때가 아니긴 해. 버티고 버텨서 정년퇴직 때까지 다닐 수 있으면 최고지. 설마 망하기야 하겠어? 이렇게 큰 회사가.
그렇지, 대기업인데 쉽게 망하진 않겠지. 그런데 오빠, 내 생각엔 이번에 희망퇴직하고 다른 곳 알아보면 더 좋은 회사로 들어갈 수 있을지도 몰라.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잖아.
아니야, 오빠는 분명히 더 좋은 곳에 갈 수 있을 거야. 그냥 관두고 나와버려?
갑자기 왜 그래? 언제는 대기업이라서 잘리기 전까지 계속 붙어 있으려며?
아니야, 오빠. 이번 기회에 희망퇴직 신청해버리고 천천히 나랑 좋은 회사를 다시 찾아보자. 오빠가 대학도 좋은 대학 나왔고 경력도 있는데 준비 조금만 하면 더 좋은 곳에 재취업할 수 있겠지.
그런가? 그래도 좀 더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아.
내가 무조건 옆에서 도와줄게. 퇴직금 받은 걸로 오빠 사업을 시작해도 되잖아. 능력 있으니까 아예 오빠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해봐.
글쎄, 내 사업은 아직 좀 무서운데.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지금 빨리 신청해버려. 남들이 먼저 해버리면 어떡해?
알겠어. 일단 며칠 더 고민해볼게.
그래, 오빠. 우리가 힘을 합치면 못할 게 없어.
이 년 만난 여자친구와 내년 봄 결혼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제가 대기업을 다니는 것을 자랑스러워했었는데 희망퇴직 이야기를 듣더니 갑자기 태도가 돌변하더라고요. 그래도 저를 믿고 응원해주는 여자친구 덕분에 다른 회사로 이직을 결심하고 희망퇴직을 신청했습니다.
오빠 일어났어?
응, 아직도 출근 시간에 눈이 떠지네? 나는 어쩔 수 없나 봐.
이제 백수 생활에 적응하겠지. 지금 기분은 어때?
그냥 출근 안 해도 된다고 하니까 기분은 좋긴 한데 마음은 좀 무겁네.
조금 더 이렇게 지내다 보면 괜찮아져.
이제부터 빨리 재취업 준비해야지. 당장 영어학원부터 등록해야겠다.
뭐야? 지난주에 퇴직했는데 벌써 재취업 준비를 시작한다고? 사람이 너무 성실한 거 아니야?
한번 놀기 시작하면 계속 늘어질 것 같아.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준비해야지.
으이구, 그래도 조금만 쉬다가 해.
그럴까? 그럼 오랜만에 오늘 평일 낮데이트 한번 할까?
그러지 뭐. 어차피 나도 오늘 알바 갈 필요 없으니까. 근데 오빠, 나 오빠한테 부탁 하나만 해도 돼?
응? 무슨 부탁?
오빠 희망퇴직금 언제 나와?
글쎄, 퇴직금 나올 때 같이 나오지 않을까? 아마도 다음 달? 근데 그건 갑자기 왜?
그럼 그거 받으면 나한테 차 한 대만 사주면 안 돼?
차? 너 진짜 백수가 무슨 차 타령이야? 나도 백수 된 김에 취업하기 전까지는 타고 다니던 차도 팔까 생각 중인데.
오빠 이번에 목돈도 생겼잖아. 열심히 해서 금방 재취업하면 다시 돈도 많이 모을 텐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차 사주는 건 무리야. 게다가 차가 돈 주고 사면 끝이 아니고 유지비도 만만치 않을 텐데.
나 알바하고 있으니까 기름값 정도는 낼 수 있어.
안 돼. 보험이며 세금이며 차 생기면 돈 들어갈 게 한두 군데가 아니야.
뭐야, 오빠 희망퇴직금 많이 받는다고 해서 나한테 차 한 대 정도는 사주겠구나 생각했었는데.
이 돈으로 그냥 흥청망청 막 쓰라고 받은 돈이 아니잖아. 미래도 불투명한데 이 돈으로 버티면서 이직 준비해야지. 그리고 혹시 빨리 취업하더라도 내년에 우리 결혼 자금으로 써야 돼.
오빠, 나 진짜 차 사주면 나도 노력해서 빨리 취업할게. 진짜 성희가 맨날 놀린단 말이야. 내 친구들 중에 차 없는 건 나밖에 없어.
그거야 너만 지금 취직을 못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너 이러려고 나한테 희망퇴직하라고 부추긴 거야?
그런 건 아닌데 오빠한테 큰 돈이 생겼으니까 겸사겸사 부탁해보는 거야. 오빠가 차 사주면 내가 진짜 관리 잘할게. 놀러 갈 때 운전도 내가 하고 기름값이나 세금 보험료도 내가 다 부담할게.
정 그러면 내가 타던 차 가져가.
오빠 차?
그래, 난 어차피 차 팔 생각이었고 학원은 버스 타고 다니면 되니까. 내가 취업하기 전까지 내 차는 너가 가져가서 타.
오빠 차는 너무 오래됐잖아. 어차피 우리 결혼하면 차도 필요할 텐데.
알겠어. 그럼 이번에 내 차 팔고 돈 보태서 새로 하나 사자.
진짜지? 아싸. 그럼 이따가 차 보러 가자.
오늘 바로 가자고?
그래, 차 구경하고 계약만 미리 하면 될 거 아니야. 어차피 오빠 차 파는데도 시간 좀 걸릴 거고.
그래, 알겠어. 자꾸 차 타령을 하길래 단호하게 거절하지 못하고 여자친구와 자동차 매장까지 가게 되었어요. 원래 제가 타던 차가 너무 낡고 작기도 해서 어차피 곧 결혼할 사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적당한 차로 바꿔야겠다 싶었죠. 세연아, 왜 그냥 갔어? 같이 저녁 먹고 들어가라니까.
안 먹어. 지금 내가 밥이 넘어가게 생겼어?
갑자기 왜 그래? 아까 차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래, 차 사주기로 해놓고 이제 와서 왜 또 생각해보자고 그러는 거야?
나는 너가 그렇게 비싼 차를 고를 줄은 몰랐지. 지금 내 상황에 외제차가 가당키나 해?
그게 뭐가 비싸? 성희도 외제차 타고 다닌다니까.
걔는 걔고 너가 뭐 하려고 벤츠를 사? 그것도 칠천만 원이나 하는데. 삼천만 원짜리 국산차면 결혼해서 애 낳고도 충분하잖아.
싫어. 성희보다는 좋은 차 타고 싶어. 다른 건 능력 없고 찌질해 보여서 싫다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거기에 내 퇴직금 다 쓰라는 거야?
뭐야, 언제는 내가 사달라는 건 뭐든지 사주겠다며? 남자가 너무 쪼잔해.
뭐? 그래 알겠어. 차 사주기로 한 건 취소하자. 없던 일로 해야겠네.
그걸 왜 취소해? 한번 사주기로 했으면 끝까지 사줘야지. 진짜 어이없다. 그래, 차라리 전부 없던 일로 하고 우리 결혼도 없던 일로 해.
헤어지자는 거야?
그래, 이제 나랑 똑같은 백수인데다 돈도 안 쓰는 쫌생인데 내가 뭐가 좋다고 만나냐?
본성 나오네. 그래, 끝내자 끝내.
열심히 취업 준비해봐라. 나이 서른다섯에 잘도 다시 대기업 들어가겠다.
그렇게 한순간에 여자친구와는 헤어지게 되었고 그녀의 바람과는 정반대로 저는 석 달 만에 다시 공기업 경력직으로 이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재취업했다는 소리를 들은 여자친구가 다시 만나고 싶다며 연락이 왔었지만 한 번 속지 두 번 속겠습니까? 하마터면 본 모습을 모르고 백수 하나 구제해서 평생 먹여 살릴 뻔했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